안녕하세요. 디지털 거북이입니다. 우리 스마트폰 사용하다보면 내가 생각지도 못한 앱들이 굉장히 많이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요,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스마트폰에 다운로드 받아진 앱들 중에서 내가 쓰지 않는 것들, 필요하지 않은 앱들을 삭제하는 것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이참에 스마트폰에서 내가 사용하지 않았던 앱들을 설치 삭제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 메뉴 화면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한번 살펴보시고요. 내가 삭제하고자 하는 앱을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삭제는 어떻게 할 거냐면 우리가 이렇게 보이는 앱을 꾹 눌러줄 거예요. 꾹 눌러보겠습니다. 꾹 누르면 자, 어떻게 됐나요? 제가 방금 이렇게 메뉴에 있는 이 앱을 삭제하려고 했는데 너무 길게 꾹 누르면요, 이렇게 앞에 홈화면으로 가지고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럴 경우에는요, 홈화면에 이렇게 나와 있는 경우에 자, 제가 방금 꺼낸 앱을 꾹 누르신 후에 홈에서 삭제 해보겠습니다. 홈에서 삭제 하면 이렇게 홈 화면에서는 삭제가 되었고요. 그런데 다시 메뉴창에 가보면 여전히 그대로 어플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 아까처럼 너무 길게 꾹 말고 조금만 꾹 눌러볼게요. 1, 2, 한 2초? 안 되게 1초 꾹 눌러주니까 이렇게 세 가지가 위에 떴습니다. 그래서 선택 홈화면에 추가 설치 삭제라고 떴지요. X 모양입니다. 그래서 설치 삭제를 눌러보겠습니다. 설치 삭제를 누르면요, 이 앱을 제거하겠습니다 라고 뜨고요. 확인 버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메뉴에서도 우리 핸드폰에서도 완전히 삭제가 된 겁니다. 그리고 혹시라도요, 보시다가 나는 이 라디오를 쓰지 않아요. 그래서 라디오를 꾹 눌러보니까요, 어떤가요? 이번에는 설치 삭제가 나오지 않습니다. 이런 앱들의 경우에는 핸드폰 자체에 기본적으로 깔려있던 앱들이라 내가 별도로 설치 삭제를 하지 않는 앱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빅스비 같은 거, 빅스비 같은 경우에 제가 꾹 눌러보니까 이번에는 선택, 홈화면에 추가, 사용 중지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말인 즉슨 이 빅스비 앱조차도 기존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설치를 삭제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사용 중지를 눌러서 사용하지 않겠다라고 해줄 수 있는 겁니다. 아마 기본적으로 내가 설치를 했던 앱들은 아까 처음과 같이 꾹 눌렀을 때 다 설치 삭제가 보이실 거고요.
설치 삭제를 해주셔야 내 핸드폰에서 완전히 삭제가 됩니다. 핸드폰에 설치된 앱들 한번 살펴보셨나요? 삭제도 한번 해보시고요. 불필요한 앱들을 계속 설치를 해두다 보면 핸드폰 용량이 많이 차게 되고 그러다 보면 핸드폰이 좀 버벅거릴 수 있으니까요. 이참에 한번 보시고 나에게 필요 없는 앱들 아니면 혹시 한번 필요해서 설치를 했었는데 지금은 쓰지 않는 것들이 있으면 한번 삭제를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디지털 거북이였습니다.